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오 장 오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오 장 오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천백오십육 쪽에 있습니다. 에스겔 오 장 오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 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네 가운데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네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잃어버리면 이 제목을 가지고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말 가운데 다움이라는 말이 있죠. 오늘 본문에도 자녀다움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뭐뭐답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사람다움은 사람답다, 아름다움은 아름답다는 뜻이죠. 남자다움은 남자답다는 거예요. 교회다움은 교회답다는 거고, 목사다움은 목사답다는 거고, 성도다움은 성도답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다움이라는 말이 서로 상반된 뜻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의미로는 그 뜻이 본질이 아름답고 고귀하다 그런 의미로 사용돼요. 반대로 다움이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는 그 본질은 추하고 더럽혀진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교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의미로 교회다움으로 사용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죠.
은혜로운 예배, 열정적인 기도, 또 뜨거운 찬양, 감격의 찬양이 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세워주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이 있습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세워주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계속해서 사는 것이죠. 반대로 부정적인 의미가 된다면 이기적이다, 끼리끼리다, 자신들만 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하다, 그런 의미로 사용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회로부터 더 큰 지탄과, 지탄과 손가락질을 받게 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답지 못할 때, 성도가 성도답지 못할 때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다움을 잃어버리면 사회에 아무런 영향력을 줄 수 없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에 대한 목소리를 사회는 듣지 않고 있습니다. 그 말은 교회가 성도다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사람다움이 있죠. 그 사람다움을 잃어버리면 역겹고 추하고 더러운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움이라는 것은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에게도 동물에게도 사물에게도 심지어는 직책에게도 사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에 다 다움이 존재합니다. 자, 그렇다면 신자다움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이름 한번 불러보십시오. 그리고 다음을 붙여보십시오. 나는 과연 하나님 자녀답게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자, 하나님 자녀의 다움을 잃어버렸을 때 어떤 모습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가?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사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예루살렘을 향한 네 가지 상징, 심판의 상징이 나옵니다. 그 네 가지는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에 대해서 감당케 하십니다. 또 기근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부정한 떡을 통해 흩어짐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오 장 일 절 이하에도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 세 부분으로 나누면서 성안과 밖에서 펼쳐지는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다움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신가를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는가? 그것이 오 절에 나오는데요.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하나님은 열방의 중심을 이스라엘로, 특별히 그 이스라엘의 중심에 예루살렘에 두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근데 이들이 율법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됐죠. 하나님의 시선은 늘 누구에게 있다고요? 당신의 백성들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아이들이 있어도 나의 자녀에게 시선이 가듯이 동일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육신의 부모와 자녀만이 아니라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은 반드시 복음을 듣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받기로 정해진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주요 관심 대상은 선택받은 당신의 백성입니다. 밖에서 놀던 아이가 울면 누가 먼저 반응하나요? 엄마가 반응하잖아요. 왜 그렇게 반응하죠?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바로 이스라엘이었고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가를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예요? 이스라엘이라는 그 민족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복 주시는 백성의 삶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특별히 바벨탑 사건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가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민에게 전파될 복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세계 중심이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의 중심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은 지금 뭐하고 있어요? 이방인보다 더 못한 모습으로 악을 행하고 말씀을 거역한 삶을 살고 있죠. 그것이 육 절입니다. 우리 육 절 다시 읽겠습니다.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율법을 몰라서 그 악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왜 말씀을 버리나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말씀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말씀만 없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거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늘 말씀이 뭐예요? 자기 양심을 찌르기 때문에 싫은 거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죄라 했습니다. 죄 짓고 싶은데 율법이 걸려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율법을, 말씀을 버리는 거죠. 여러분 가운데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말씀만 없으면 얼마나 편할까? 왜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정말 그럴까요? 말씀이 없으면 정말 행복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주신 겁니까? 하나님의 복을 위해서, 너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겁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로부터 십삼 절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말씀이 올무가 아니라 뭐라고요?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주셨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옭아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바르게 이끌어가는 내비게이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타락한 모습 그 자체입니다. 오히려 이방인들조차 고개를 내두를 정도로 기본적인 것도 지키지 않으며 불의를 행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방인들은 자신이 섬기는 신을 위해서 예배를 드릴 때 뭡니까? 지극정성으로 섬깁니다. 거짓된 우상 앞에서도 그런 모습인데 하물며 참신인 여호와 앞에 예배드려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한다고요? 기본조차도 하지 않는다. 불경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의무도 행하지 않습니다. 열방을 말씀으로 변화시킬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데 오히려 이방인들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악을 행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무당이 굿을 드리기 전에 어떻게 한다고요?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가꾼다는 거예요. 목욕재계 하죠. 심지어 부부관계도 안 해요. 더러운 것은 만지지도 않아요. 왜요? 장차 있을 이 굿을 위해서 그들도 그렇게 한다. 그들도 그렇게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드리는 신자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에 나오는 모습을 끊어야 합니다. 은혜 자리에 올 때마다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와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패역한 모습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칠 절에 나오는데 우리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그 모습이 딱 칠 절에 그 요란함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요란함, 역겹다는 겁니다. 거역한다는 거예요. 더 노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살았던 자들이 이방인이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스라엘 백성들, 심지어 예루살렘에 거하고 있는 자들이 뭐하고 있어요? 의도적으로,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가끔 그런 사람 만나잖아요. 거세게 항의하는 사람. 근데 그 가운데는 뭐예요? 예전에 교회 다녀본 적이 있었던 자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들만 그런가요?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도 그런 자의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 갈등과 다툼으로 인해서 매스컴에 올라온 기사를 본 적이 있잖아요. 시정적배보다 더 못한 모습으로 욕설과 폭력을 행하며 서로에게 탓을 합니다. 자신은 옳은데 너는 마귀와 같다고 쓴소리를 쉽게 뱉어버리죠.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만 그런가요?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어떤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까? 마땅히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 할 이방인들보다 주의 자녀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더 엄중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엄중함이 팔 절 이하에 나오는데요. 먼저 팔 절부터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아멘. 팔 절에서는 심판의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보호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다움을 잃어버린 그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계속해서 돌아오라 해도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징계의 채찍을 드신다는 거죠.
그 징계의 강도가 점점 강화됩니다. 그래서 구 절에 전무후무하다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불신자들도 고개를 들 정도로 돌릴 정도로 끔찍한 징계가 그들 가운데 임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징계를 두려워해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함부로 우리가 죄짓고 말씀을 거역하는 삶을 살다가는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하루속히 돌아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성이라는 것은 죄에 대한 민감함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럼 남유다의 타락을 인하여 하나님께서 드신 채찍은 바벨론이었습니다. 왜 이방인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심판하십니까? 무엇을 알게 되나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창조주, 주관자 하나님이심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눈으로 볼 때는 불의한 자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지만 그들을 세우고 그들을 폐하시는 분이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왜 이방 나라인 바벨론을 통해 나의 자녀들을 심판하시는가? 이 질문은 이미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던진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그들 나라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손상된 더럽혀진 하나님 당신의 거룩한 이름과 영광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징계의 채찍을 통해 회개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죄를 회개하고 죄악의 삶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고 말씀대로 살기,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시는 거죠. 물론 이방인들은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일어난 환난이 얼마나 극심한가를 그들은 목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 끔찍함이 십 절에 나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리한즉 네 가운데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아멘. 두 가지가 나오죠. 하나는 아버지가 아들을 먹고 아들이 아버지를 잡아먹습니다. 옛날 사마리아 성이 아람에 의해서 포위되었을 때 이런 일이 있었고, 지금은 남유다에 자, 이런 어머들, 어머니들이 자기 사랑하는 자녀들을 삶아먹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죠. 또 남은 자들이 사방에 흩어지게 됩니다. 가까스로 살아있는 자들조차도 다 흩어져서 소망 없는 인생으로 살게 됨을 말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백성들이 행한 가장 무서운 죄악은 규례와 율법을 버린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에 미운 물건과 가증한 일을 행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전에 우상을 세우고 그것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면 가증한 일도 행할 수 있는 죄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상황을 오늘로 말하면 어떤 모습일까요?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우상만 미운 물건이나 가증한 일이 아닙니다. 마음에 없는 예배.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앉아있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헛된 우상을 섬기는 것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이 시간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허물어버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회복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내리신 형벌이 두 가지인데요. 그것이 십일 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하나님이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을 향한 총애를 거두시고 버리시겠다는 뜻이죠. 그러면서 그의, 그들의 수를 적게 하고 미약하게 하겠다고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징계를 통해 죽게 되거나 포로로 끌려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에게서 힘든 삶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는 겁니다. 은혜를 구해도 회복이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징계 안에 있다는 표시입니다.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으면 그 상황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 있다면 바짝 엎드려야만 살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의 긍휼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한국교회 교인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인구 감소와 연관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 안에 이미 들어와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잠언 십사 장 이십팔 절에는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임재가 다시 한국교회에 머물도록 말씀을 버린 삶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에 사로잡혀 예배드렸던 거짓된 삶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 이 땅에 복음이 은혜의 강물처럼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벌의 구체적인 모습이 십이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십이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아멘. 이 구절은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대한 해설입니다. 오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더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아멘. 여호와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죄를 범할 때는 질병에 걸리게 해서라도 공의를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읍의 사방에 칼로 엎드려진다는 말은 시드기야 왕과 신하가 여리고 평지로 도망갔을 때 갈대아 군대에 의해 붙잡히고 죽임을 당할 것임을 말합니다. 이제 남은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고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학살 후에 겨우겨우 살아남은 사람도 다른 나라에 흩어져 도망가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안심할 수 없다, 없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칼이 끝까지 그들을 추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은 그들을 끝까지 찾아낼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영원의 악을 제거하신 그 뜻을 끝까지 이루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재앙에 대한 해결은 일시적인 도피가 아니라 철저한 죄에 대한 회개와 하나님께 돌아와야만이 비로소 그 재앙이 멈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존립의 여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회복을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죠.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죄악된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죠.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교회 존립 여부도 마찬가지죠. 교회다움을 잃어버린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른 사람이나 사회를 탓하기 전에 공동체 안에 있는 죄악과 우상을 철저하게 제거하고 돌이키는 회개가 있어야 삽니다.
지금 교회나 우리가, 우리 사회가 커다란 위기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교회 위기 가운데 중심에는 늘 목회자가 있습니다. 목사가 목사다움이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영혼을 살리게 됩니다. 하지만 목사다움이 사라졌을 때 세상 어떤 사람보다 추하고 더러워진 삶을 살게 되죠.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다움이 있을 때 향기롭고 아름다움은 살지만 그런 삶을 잃어버리면 추하고 더러워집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맛을 잃은 소금처럼 쓸모없어 밟히게 되는 인생. 대통령이 대통령다우면 나라가 번영하고 백성들의 존경을 받죠. 그러나 반대로 대통령다움을 잃어버리면 일반 백성보다 못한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권력을 가지고 자기 배를 채우며 불법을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이라는 것은 더 고귀하고 더 아름다운 수로 그 다음을 잃어버릴 때 더 추해지고 더 더러워지고 더 역겨워지는 겁니다. 마치 높은 산이 골짜기가 더 깊듯이 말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떤 존재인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존재이며 신분인가를 말해주고 있죠. 신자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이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 더 나아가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말씀하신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아름다움, 거룩함, 고귀함 다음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개와 돼지의 더러운 발에 밟히고 찢어버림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누구나 기초가 소중하고 중요한 걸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본을 무시하고 충실하지 않으면 언젠가 세운 바벨탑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로버트 풀검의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는 책이 왜 나왔겠습니까? 지극히 상식, 상식적인 것을 제대로 지키면 삶의 모든 부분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언제 배운다고요? 유치원 때, 어렸을 때부터 배우게 된다는 거죠.
근데 지극히 상식적인 것을 배우지 못하고 익히지 못하면 사회는 혼란한 사회가 되고 마는 것이죠. 우리 사회 고질적인 문제가 바로 기본이 너무 안 되었다는 거예요. 있지 말아야 할 사람이, 그 자리에 서지 말아야 할 사람이 너무 많이 서 있다는 것이 우리 사회의 문제인 겁니다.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점점 길어지고 있는 지금 신앙의 기본인 말씀과 기도의 기초를 든든히 세워가야 할 때입니다. 그래야 환난과 여건과 시련 가운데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자녀다움을 유지하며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심판을 보고 돌이키는 사람들이 시대마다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삶에 있는 징계는 징계로 끝나지 않습니다. 징계를 통하여서 깨닫고 돌아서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임, 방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밑바탕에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신자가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잃어버렸을 때 가장 아파하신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살리신 아버지가 가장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자녀다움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사랑의 채찍을 드시는 겁니다. 이 시간 자녀다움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다면 다시 돌아서십시오. 말씀의 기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그 기본부터 다시 세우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붙들고 일어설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존귀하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입니다. 이 자녀다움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나타내는 주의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